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들이 2025년 12월 17일 딱 하루 동안의 시장을 보여주는 스냅샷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참 재밌어요. 한쪽에서는 미국 실업률이 4년 만에 최고치다, 경기 침체 걱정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그렇죠. 유가도 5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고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또 다른 쪽을 보면 어떤 AI 기업은 수백억 원 투자를 유치하고 스포츠 미디어 업계는 거대한 M&A로 판이 완전히 바뀌고 있어요.
완전히 다른 세상 이야기 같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바로 이 상반된 신호들, 이 점들을 쭉 이어서 지금 시장이라는 코끼리의 진짜 모습을 한번 그려보는 겁니다.
거시경제의 찬바람과 특정 산업의 뜨거운 열기, 그 사이에서 돈은 어디로 흐르고 있는지.
네, 한번 깊게 파헤쳐 보죠.
좋습니다. 오늘 자료들을 짝 관통하는 키워드를 두 개 뽑으라면 저는 분리랑 선택을 말하고 싶어요.
분리와 선택이요?
네. 그러니까 거시경제라는 큰 파도랑은 별개로 각 산업 안에서 자신만의 성장 방정식을 찾아나가는 움직임이 아주 뚜렷하게 보인다는 거죠.
아, 예전처럼 다 같이 좋거나 다 같이 나쁜 게 아니라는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제는 정말 옥석 가리기가 훨씬 더 중요해진 거죠. 전통적인 지표가 보내는 경고, 그리고 그 속에서도 미래를 향해 질주하는 분야들. 이 상반된 흐름을 함께 짚어보는 게 오늘 분석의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시장 전체를 얼어붙게 만든 그 찬바람의 근원부터 한번 보죠. 미국 다우지수가 300포인트 넘게 하락했는데 그 배경에 고용 데이터가 있었죠.
네, 맞습니다.
11월 실업률이 4.6%로 시장 예상을 훌쩍 뛰어넘었고 고용 부족률은 4년 만에 최고치라고요? 이 숫자들이 왜 그렇게 시장에 큰 충격을 준 건가요?
고용은 미국 경제의 심장 박동과도 같아서 그렇습니다.
아, 심장박동?
네, 연준이 금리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 중 하나거든요. 실업률이 오른다는 건 아주 쉽게 말해서 사람들 지갑이 얇아지고 소비가 줄어들 거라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럼 당연히 기업 실적도 나빠질 거고요.
그렇죠. 투자자들은 이걸 보고 아, 드디어 경기 둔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구나 라고 받아들인 겁니다.
그런데 듣다 보니까 궁금한 점이 하나 생기는데요. 보통 실업률이 오르면 경제가 식고 있으니 연준이 곧 금리를 내릴 수도 있겠다, 이런 기대로 이어지기도 하잖아요.
네, 그럴 수 있죠.
오히려 시장이 이걸 좀 긍정적으로 해석할 여지는 전혀 없었을까요?
아, 아주 좋은 지적이십니다. 실제로 그런 해석이 나올 수도 있었죠.
근데 이번은 아니었군요.
네, 이번에는 상황이 좀 달랐습니다. 자료를 자세히 뜯어보면 이 데이터가 정부 폐쇄 때문에 발표가 좀 지연됐고요.
그랬었죠.
심지어 지난 10월 데이터까지 수정되는 혼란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는 이 숫자를 과연 믿을 수 있는 건가 하는 데이터 자체에 대한 신뢰도 문제가 생긴 거죠.
불확실성이 공포를 더 키웠군요.
맞습니다. 좋은 신호로 해석하기보다는 뭐랄까 안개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을 더 강하게 받은 겁니다.
아, 단순히 숫자가 나쁜 것보다 방향성 자체를 가늠할 수 없는 불확실성이 더 큰 악재였다, 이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그런 공포는 즉각 다른 시장으로 전염된 것 같습니다. 국제유가가 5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곤두박질 쳤다는 소식이 바로 그 증거겠죠.
네, WTI가 배럴당 55달러, 브렌트유는 58달러 선까지 밀렸습니다.
네.
경기 둔화 우려는 원유 수요가 줄어들 것이라는 전망으로 바로 이어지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유가 하락의 원인을 그것만으로 보면 그림의 절반만 보는 셈입니다.
오, 또 다른 게 있나요?
네, 자료에서 더 흥미로운 지점은 지정학적 리스크 프리미엄이 사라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지정학적 리스크 프리미엄이요?
네, 러시아, 우크라이나 평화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전쟁 때문에 유가에 끼어있던 거품이 빠지고 있다는 거죠.
잠깐만요. 그게 좀 헷갈리는데요. 경기 둔화 우려라는 악재랑 평화협상 기대감이라는 호재가 둘 다 유가를 떨어뜨리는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시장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건가요?
바로 그게 지금 에너지 시장의 복잡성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두 가지 하락 요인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지만 그 성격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하나는 펀더멘털이고
네, 하나는 경제 펀더멘털에 대한 불안감, 다른 하나는 지정학적 안정에 대한 기대감이죠. 여기에 오펙 플러스가 감산을 하고 있음에도 시장은 여전히 공급 과잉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여러 힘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잡아당기고 있군요.
그렇죠. 그래서 유가는 일단 아래로 향하고 있지만 그 해석은 훨씬 더 복잡해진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거시경제의 큰 그림은 불확실성과 복잡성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런데 이런 찬바람 속에서도 아주 뜨거운 돈이 몰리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AI 분야인데요.
역시 AI죠.
AI 기반 사기 탐지 기업 Informed IQ가 인빅터스 성장 파트너스로부터 6,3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한 800억 원이 넘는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이 눈에 띕니다.
네, 앞서 제가 말씀드린 분리와 선택 현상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죠.
아, 어떻게 말이죠?
거시경제가 불안할수록 기업들은 비용 절감하고 리스크 관리에 목숨을 겁니다.
그죠. 생존해야 하니까.
Informed IQ에 돈이 몰리는 건 이게 단순히 멋진 신기술이라서가 아니고요. 지금 당장 은행들의 막대한 손실을 직접적으로 줄여주는 그야말로 돈 버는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아, 불황기에 가장 확실한 투자처다.
바로 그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를 해결해 주길래 그런 건가요? AI 사기 탐지라는 게 사실 예전부터 있었던 개념 아닌가요?
기술의 수준이 달라졌습니다.
팬데믹 이후에 온라인 금융거래가 폭발적으로 늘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걸 노린 사기 수법도 상상 이상으로 정교해졌습니다. 특히 LLM, 그러니까 대형 언어 모델을 악용한 사기가 급증하고 있죠.
아, 챗GPT 같은 그런 기술을요?
네, 이건 단순히 데이터를 훔치는 걸 넘어서 실제 사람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이메일을 쓰고요. 진짜랑 거의 구별이 불가능한 가짜 서류를 순식간에 만들어냅니다.
와, 무섭네요.
예전에 어설픈 피싱 사기랑은 차원이 다른 거죠. 최근에 서브프라임 자동차 대출 업체가 파산하면서 500억 달러, 거의 65조 원 규모의 부실 채권이 발생한 사건도 있었거든요.
65조요?
네, 이런 사기 대출이 큰 원인이었습니다. 은행이 기존 방식으로 이걸 막아내는 건 이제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Informed IQ 같은 AI 솔루션이 꼭 필요한 이유죠.
아, 그러니까 AI 기술 발전이 범죄의 수준을 높여놨고 이제는 그걸 막기 위해 더 높은 수준의 AI가 필수가 된 뭐랄까 AI 창과 방패의 싸움 같은 거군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명확한 수요가 있으니 돈이 몰리는 거네요. 그런데 기술의 다른 쪽 끝을 보면 비트코인처럼 여전히 변동성으로 가득한 세상도 있습니다.
그렇죠.
10월에 사상 최고치를 찍었던 비트코인이 최근 몇 주간 급락해서 연초 대비 8%나 하락했다고요. 월스트리트 자금이 들어오면서 이제 좀 안정화되나 싶었는데 역시 아니었나 봅니다.
가격만 보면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네.
하지만 더 흥미로운 건 투자자들의 반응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신규 투자자든 뭐 산전수전 다 겪은 베테랑 투자자든 대부분이 이번 하락의 패닉에 빠지기보다는 오히려 추가 매수 기회로 삼고 있다는 겁니다.
아, 정말요? 오히려 산다고요?
네. 그들은 이 무시무시한 변동성을 암호화폐 투자의 당연한 과정, 일종의 입장료처럼 여기고 있어요.
입장료요?
네. 마치 아주 무서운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입장료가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 짜릿한 변동성 자체가 암호화폐 계좌의 일부라고 받아들이는 거죠.
입장료라니 정말 재밌는 표현이네요. 그럼 그들은 이 입장료를 내고 뭘 기대하는 건가요?
단기적인 가격 상승보다는 장기적으로 암호화폐가 주류 금융 시스템의 일부로 편입될 것이라는 그 구조적인 변화에 베팅하고 있는 겁니다.
아,
2022년에 FTX 파산 사태로 인한 crypto winter라는 정말 혹독한 시기를 겪었잖아요.
네, 끔찍했죠.
그러면서 어설픈 투자자들은 다 떠나고 시장 참여자들의 관점이 훨씬 성숙해진 거죠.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기 자산이 아니라 장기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구성하는 대체 자산 클래스로서의 가능성에 더 주목하고 있는 겁니다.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장기적인 구조 변화를 보고 변동성을 견딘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런 구조적 변화가 가장 격렬하게 또 눈에 보이게 일어나는 곳 중 하나가 바로 미디어 업계 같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스포츠 쪽에서 정말 큰 소식이 있네요.
네, 영국의 스포츠 스트리밍 대기업 DAZN이 미국의 지역 스포츠 방송사 메인스트리트 스포츠의 지분 인수를 눈앞에 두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스포츠계의 넷플릭스라고 불리는 DAZN이요.
네, DAZN이 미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상륙한다는 신호탄이죠. 이건 단순히 한 기업의 인수합병이 아니라 전통적인 케이블 TV 시대의 종말과 스트리밍으로의 완전한 전환을 상징하는 사건입니다.
메인스트리트 스포츠라는 회사는 좀 생소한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회사의 전신이 바로 파산했던 다이아몬드 스포츠 그룹입니다.
아, 그 파산했던 회사.
네, 미국 내 수많은 프로스포츠 팀의 지역 중계권을 독점하고 있던 거대 기업이었지만 케이블 TV 시청자가 급감하면서 그 수익 모델이 무너져 버린 거죠.
그랬군요.
그 회사가 구조조정을 통해 재기한 게 바로 메인스트리트 스포츠입니다. 유럽과 아시아의 스트리밍 강자인 DAZN은 바로 이 회사의 컨텐츠, 즉 중계권을 보고 미국 시장의 교두보로 삼으려는 전략인 거죠.
앞으로 아마존, 애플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랑 DAZN이 벌일 스포츠 컨텐츠 확보 전쟁이 정말 치열해지겠네요.
네, 불보듯 뻔한 일이죠.
케이블이라는 중간 다리를 건너뛰고 스트리밍 플랫폼이 컨텐츠와 시청자를 직접 연결하는 거군요. 근데 이런 중간 단계 없애기 움직임이 금융업계에서도 똑같이 나타나고 있네요.
맞습니다. 핀테크 공룡 페이팔이 직접 은행 설립을 신청했다는 소식이죠.
네.
이건 핀테크 산업의 성숙과 진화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지금까지 대부분의 핀테크 기업들은 기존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그들의 라이센스에 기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델이었거든요.
그렇죠. 은행의 하부 구조를 빌려 쓰는 식이었죠.
하지만 페이팔은 이제 그럴 필요 없이 직접 은행이 돼서 예금도 받고 대출도 해주는 독립적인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중간 다리를 없애고 직접 고객과 소통하면서 훨씬 더 빠르고 다양한 상품을 만들겠다.
바로 그 의지죠. 자료에 함께 나온 UBS의 자본 규제 문제나 싱가포르 거래소의 암호화폐 파생상품 출시 소식도 결국 다 같은 맥락입니다. 각국의 규제와 시장 환경 변화에 맞춰 금융기관들이 생존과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변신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거대한 산업 전환이 항상 성공적인 것만은 아니겠죠.
물론입니다. 자동차 산업의 사례를 보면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포드가 전기차 사업에서 무려 19조 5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25조 원이 넘는 막대한 손실을 회계적으로 처리했다고요.
네, 사실상 전략 수정을 선언한 거죠.
정말 충격적인 숫자입니다.
이건 전기차로의 전환이 결코 꽃길이 아니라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네요.
맞습니다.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지만 소비자들의 수요는 기대에 못 미치고 수익을 내기는커녕 손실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현실을 그대로 드러낸 거죠.
이게 포드만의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요.
물론이죠. 거의 모든 전통 자동차 제조사들이 겪고 있는 성장통입니다. 자료에 함께 나온 중국 정부가 전기차 구매세 면제 정책을 변경했다는 소식도 의미심장합니다.
아, 그건 어떤 의미인가요?
이제 보조금이라는 링거를 떼고 스스로 생존할 수 있는지 시장을 시험대에 몰린 셈인데 이처럼 글로벌 전기차 시장이 전반적으로 기대와 현실의 괴리 속에서 큰 혼란을 겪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해보죠. 거시경제는 불안하고 산업지형은 그야말로 지각 변동 수준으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네.
어떤 기업은 막대한 손실을 보고 어떤 기업은 기회를 잡아 질주하고 있고요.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JP모건 같은 큰 손들, 소위 스마트머니는 도대체 어디에 돈을 넣고 있을까요?
그게 가장 궁금한 지점이죠.
네, 이들의 사모펀드 그룹이 목표액을 훌쩍 넘겨 14억 달러를 모았다는 소식이 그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펀드가 뭘 하는지를 보면 지금 자본의 흐름을 읽을 수 있습니다.
뭘 하는 펀드인가요?
이 펀드의 핵심 전략은 2차 거래와 공동투자입니다.
2차 거래요? 그게 정확히 뭔가요?
2차 거래를 쉽게 설명하자면 중고 펀드 지분을 사들이는 겁니다.
중고 펀드 지분이요?
네, 비유하자면 신차, 즉 IPO 시장이 꽁꽁 얼어붙으니까 지금 당장 현금에 급한 사람들이 타던 차를 싸게 내놓는 중고차 시장이 활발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IPO나 M&A 시장이 침체돼서 투자금을 회수하기 어려워진 기존 펀드 투자자들이 자신들이 가진 지분을 할인된 가격에 내놓으면 그걸 헐값에 사들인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야말로 혼란 속에서 기회를 찾는 전략이죠. 남들이 위기라고 할 때 그 위기가 만들어낸 구조적인 기회를 파고드는 겁니다.
굉장히 영리하네요.
그렇죠. 다른 산업별 동향을 봐도 비슷한 흐름이 보입니다. 기본 소재 분야에서는 중국의 철강 생산은 줄지만 다른 지역 수요가 회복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구리 시장에서는 공급망 안정을 위한 대형 합병이 승인됐습니다.
헬스케어는 어떤가요?
헬스케어 분야는 미국의 약가 인하라는 정치적 리스크가 있지만 유럽 펀드 매니저들은 인구 고령화와 신약 개발이라는 거스를 수 없는 장기적 흐름을 보고 오히려 비중을 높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종합해보면 자본이 막연한 기대감만으로 성장주에 베팅하는 시대는 지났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구조적인 변화의 수혜가 확실하거나 장기적인 잠재력이 증명됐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시장 침체 기회만 나타나는 특별한 기회를 아주 선별적으로 찾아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막연한 꿈보다는 확실한 현금 흐름이나 경쟁자가 따라올 수 없는 구조적 우위를 가진 곳으로만 돈이 아주 영리하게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선택의 의미입니다.
오늘 여러 자료들을 엮어서 시장의 큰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정리하자면 미국의 고용지표와 유가는 분명 경제 전반에 대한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거시적인 위험이죠.
하지만 그 거대한 파도 아래에서는 미디어, 금융, 자동차 같은 핵심 산업들이 스트리밍, 핀테크, 전기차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에 맞춰서 그야말로 생존을 건 재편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영리한 자본은 이 혼돈 속에서 새로운 질서를 찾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인폼드 IQ의 AI 기술처럼 명확한 수요가 있는 곳.
혹은 사모펀드 2차 시장처럼 구조적 변화가 만들어낸 틈새 시장을 정확히 파고들고 있었죠.
네, 위기와 기회가 공존하는 아주 역동적인 시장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분석에서 포드가 전기차 전환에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다는 이야기와 함께 투자자들은 여전히 매그니피센트 세븐 같은 거대 기술주로 자금을 계속 옮기고 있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네, 그 점도 흥미롭죠.
똑같은 기술 전환이라는 파도가 어떤 기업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되지만 다른 기업에게는 막대한 손실의 원인이 되고 있는 거죠. 이 지점에서 마지막으로 당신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거대한 기술 전환의 시대에 성공적으로 변화의 파도를 타는 기업과 그 파도에 휩쓸려가는 기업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는 과연 무엇일까요?